예. 오늘 제목은 성경은 왜 하나님의 말씀인가? 라를 논설로 지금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거 제가 지은 책 기독교 변증학에 있잖아요. 이 책에 127페이지부터 나오는 겁니다. 근데 요점을 들어서 제가 여기서 설명할 테니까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은 첫째 1. 성경의 예언성입니다. 1. 예언성. 항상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 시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성경은 예언으로 되어 있어요. 네. 성경은 예언인데도 불구하고 이 예언은 그냥 점쟁이가 말한 것처럼 되는 게 아니고 이 성경은 역사성을 가지고 있어요. 즉 이 말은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예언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요점만 말씀드리면 역사는 예언을 이미 말하고 있는데 이 예언은 나중에 역사로 이루어져요. 반드시. 예. 역사로 이루어지는데 이 역사는 또다시 예언이 돼요. 예언이 돼요. 그러니까 이 예언성은 역사성으로 변화되고 이 역사성은 다시 예언으로 변화돼요. 그러니까 구약에 창세기부터 벌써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아요. 특별히 제사직의 레위기 보게 되면 레위기는 예수님의 희생, 제사란 말은 희생이란 뜻이에요. 예, 예수님의 희생이 이 레위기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역사대로 구약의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로마까지 예언했잖아요. 다니엘서 보게 되면 로마 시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역사의 주관자인 예수님이 또다시 예언했어요. 예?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에게 고난받고 빌라도에게 심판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 그리고 부활한다. 예언했어요. 근데 제자들도 믿지 않아가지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실대로 돼버렸잖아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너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해. 베드로가 뭐라 했어요? 세상이 다 변해도 나는 예수님을 배반 안 합니다. 예. 그리고 자기 자랑하려고 칼을 빼가지고 그 여자 종의 귀를 쳤잖아요. 예. 그런데 막상 빌라도 법정 뜰 앞에 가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니까 새벽 달기 울었잖아요.
예, 이 예언은 우리가 말한 그런 역사적, 우리의 관념의 역사적을 초월하는 정확하게 예언이 역사로, 역사가 예언으로 된단 말이에요. 예? 이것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걸 증명해줘요. 그 다음에 참 두 번째 보게 되면 성경의 예언성. 그래서 구약의 역사는 typology라 그래. 모형론. 요거 하기 전에 하나 첨가하지. 예언성은 구약의 typology, 모형론이라 그래요. 역사의 모형론입니다. 예, 구약에 나타난 역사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성경의 저작성과 통일성. 성경의 저작성과 통일성. 이게 뭐냐 그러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농부서부터 아주 저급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또 유명한 음악가, 또 유명한 시인, 이런 사람들이 저 높은 왕궁에서부터 저 밑에 저급한 농부에까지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즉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는 데는 똑같아요. 예. 근데 오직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은사만 달라요. 아주 강한 절대로 굽힘이 없는 변함이 없는 성질을 가진 사람은 사도 바울이에요. 근데 바람잡이, 기가 막히게 바람잡이를 잘한 사람은 베드로예요. 예. 가만히 앉아서 서당 선생처럼 하나씩 하나씩 불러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야 너는 너희들은 이렇게 살면 안 돼. 고난을 당할 때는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도덕 선생처럼 가르친 사람이 야고보예요. 그리고 아무나 보고, 예? 쉽게 말해서 어머니와 같은 성미를 가지고 모든 사람을 품어주는, 즉 남자로 태어난 치마 두르고 있는 남자의 사도가 누구냐면 사도 요한이에요. 이렇게 은사가 달라요. 그런데 이 저작성과 이 신앙 고백을 볼 때 통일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것이 저작성과 통일성. 그 다음에 감동성. 세 번째가 성경의 감동성이에요. 세 번째가 성경의 세 번째가 감동성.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말씀을 싫어해요. 성경, 예수 잘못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성경에 집착을 안 해요. 근데 진짜 예수를 잘 믿으려면 성경에 집착해야 돼요. 근데 성경의 감동성이 뭐냐 그러면 한 두 가지를 이 얘기 드리겠어요. 미국에 클리블랜드 대통령이 있었어요. 19대의 대통령 됐다가 지금 클린턴하고 비슷해요. 중간에 쉬고 그 다음에 21대 가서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 20살 때 술 먹고 친구와 같이 길거리를 가고 있었어요. 근데 아무 뭐 감동이 없는 그냥 성경을 읽어주는 할아버지가 전도하고 있었는데 이 전도하는 할아버지로 말미암아 말씀이 귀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게 귀에 남아있어요. 집에 가서 잠을 자려는데 자꾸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거 참 희한하네. 이거 웬일이야. 아, 저녁마다 저녁마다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찾아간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대통령 되는 날 그 사면하는 게 있어요. 보니까 귀에, 눈에 익은 이름이 하나 올라왔어요. 같이 술 먹고 다니던 친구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감옥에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온 사람들은 이 모든 생활이 변화돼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타락의 길로 가요. 내가 여기서 전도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앞뒤가 꽉꽉 막혀 있어요. 지혜가 없어요. 사람 사는 인생이 뭔가를 몰라요. 근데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똑똑하게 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예수 안 믿는 친구들 옛날에 만나게 되면 절 보고 이러더라고요. 야, 너 변해도 사람이 그렇게 변할 수가 있느냐 그러더라고요. 절 보고 그래서 뭐 변하냐 그러니까 아니, 넌 답답하게 어떻게 사느냐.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먹고 무슨 재미로 사느냐. 노는 것도 어지간 노는 것도 싫고 그는 뭐 성경을 고리타분한 성경을 읽고 사는 그걸 말이 되느냐. 저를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사람 사는 참 재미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성경의 감동성. 여러분 왈레스라는 사람 알죠? 왈레스 유명한 장군이면 유명한 극작가예요. 이 사람이 자, 이 자기의 이 문학적 실력을 가지고 성경 예수 믿는 사람들을 쳐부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적을 알아야 쳐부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성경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이. 성경을 읽다가 계속 읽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나는 죄인이다. 날 좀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꼭 굴복하게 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첫 작품이 낸 거 뭐예요? 벤허라는 거예요. 그게 벤허를 여러분 영화로보다도 책으로 읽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책을 보면 이 벤허가 엄청 하나님의 주권 사상이 아주 강해요. 마지막에 자기 가족들도 토굴 속에 들어가고 그럴 때요. 무슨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사상. 하나님의 보이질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잡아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속에 와 있다는 것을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감동성이에요. 다시 한번. 성경은 왜 하나님 말씀인가? 성경의 예언성과 역사성, 성경의 저작성과 통일성, 예, 일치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동성은 성경을 읽으면 감동해요. 그런데 성경을 읽고 감동하지 않는 사람은, 예, 이것이요, 성령의 사역이 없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역. 성령은 하나님 말씀을 도구로 사용해요. 은혜의 방편으로 사용한단 말입니다. The means of grace. 은혜의 방편으로 사용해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만들어요. 이것이 이 세 가지가 성경은 왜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러니까 올바른 신앙생활 하려면 성경을 많이 읽고 깊이 읽어야 돼요. 계속. 감사합니다.